저 이제 이름이 뭐죠?
이제 그냥 <laughs> 이승우죠. <laughs> 본명으로 이제 <laughs> 활동하셔야 됩니다.
이주부 합시다. 이주부.
이주부, 아, 좋습니다. 근데 오늘 너무 주부 스타일이 아니세요.
백주부의 뒤를 잇는 이셰프 합시다. 이셰프.
오늘 약간 셰프 느낌이야.
이셰프.
이 셰프. 근데 사고 쳤어요, 사실은.
네, 네, 사고를 쳤습니다. 게장을 옮기다가
네, 오늘 파는 간장게장이에요. 이거 화질이 그렇게 좋지 않아.
양 암캐예요.
알이 진짜 팡팡 들었는데 잘 안 보이네.
알은 까야지 나오겠죠?
오랜만에 다시 라이브를 하는 기분이 어떠신가요?
잘 팔렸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말실수 기대하겠습니다.
왠지 모르게 나 혼자만 움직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이게 무슨 일이지?
찡찡거린다.
무슨 일이죠?
집주인이기 때문에. 오?
저만 열심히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내 지분
뭘 해야 되는데요?
방송 준비하셔야죠.
100%. <laughs>
뭘 해요.
뭘 해야 되는데?
지금 방송 시간 40분 정도 남았는데 왜 아무도 또 움직이지 않죠?
저희 5시 10분 방송이라 46, 50분 남았어요.
여보세요?
잠깐만, 그러면 그릇 준비해야 돼. 그릇 어떤 거 쓰실까요?
아, 그거야.
흰색 큰 거.
그거도.
그리고 흰색 앞접시.
흰색 큰 거 어딨지?
제가 허벅지가 아파서요, 여러분.
아, 근데 웬만하면 식빵으로 그냥 하세요.
제가 절대로 일부러 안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네, 전혀 움직이지 않습니다.
아, 그러니까 막 아침 모닝 같이 세트로
전 이렇게 촬영이 제 주 업무기 때문에 제 역할에 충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시킬 때는 식빵
그래도 접시는 보러 가야겠다.
없어져요.
네, 저희 접시는 아주 고급진 접시를 사용을 해서요.
오케이. 진짜 고급스럽죠, 여러분?
네, 상당히 비싼 무려 5,000원 상당의 접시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네, 다이소인데 <laughs>
네, 그 유명한 로지 블란체에서 만들어진 네, 5,000원짜리 접시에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느 브랜드인지 모르겠지만 그렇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5,000원짜리 접시에 고급 음식을 항상 올린다는 거.
네, 맞습니다.
오늘 방송을 하는 대호, 승우, 그리고 나. 헤헤. 제가 만든 판넬이에요. 잘 만들었죠? 이렇게 가격표랑 혜택이랑 양념게장, 이건 간장게장.
그치. 간장을.
꽃게. 다시 쓰자.
아, 조금 떨리네요.
최대한.
오랜만에 하니까.
그러니까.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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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야, 후야, 허.
아직 안 돼.
아직까지 설날은 10분이에요.
이거 잠깐만.
뭐가, 이거 왜 올려놨죠?
10분입니다.
시작합시다.
하겠습니다.
네.
냉.
라이브 알림 보내겠습니다.
네.
3, 2, 1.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진짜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저희 밥도둑 세상 방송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그럼 오프닝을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네. 저희 설이어서 저희가 특별한 노래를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네.
네. 하나, 둘, 셋. 네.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다음 주래요. 그럼 저희 인사드릴게요.
네, 안녕.
안녕.
왜
우후.
잘 나왔다.
진짜 잘 나왔다.
아, 오빠, 그러니까 우리가 수요일 방송이 같은 품목이라서 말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았어.
아, 그래? 오케이.
했어. 아주 매끄러웠어. 방송을
오늘 나 멘트 잘 쳤는데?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나 오늘 멘트 잘
나 얼굴 안 찌고 부러졌어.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잘하고, 좋은 얘기 딱딱 나오고 또 내가 말하는 것도 캐치를 잘하더라고 둘이. 그래서 오케이.
그 와중에 난 시작하자마자 밥 없다. <laughs> 밥 저기 레인지에 그냥 두고 나왔어.
와.
이거 잘 냅둬야 되거든.
어.
일단 판넬은 빼놓고 빨리 치우자.
치웁시다.
빨리 가야지.
어머니께 전화드려.
치우고 전화드리자. 치우고 전화드리자.